여러분 노래방 자주 가시죠?
네.
영화도 자주 보시죠? 네. 영화는 두 시간 혹은 요새는 세 시간짜리 영화도 많으니까 이 긴 시간 동안 어떤 어, 주인공들의 줄거리나 서사나 뭐 기승전결이나 이런 것들을 풀어헤쳐 놓는다면, 노래는 보통 삼, 사 분 혹은 길어야 오 분 내외 이 시간 동안에 어떤 노래가 가지고 있는 어, 이야기들을 표현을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한 곡 한 곡마다 주인공들도 다르고 사는 시대들도 다르고 처해져 있는 환경이나 어, 그들 사이의 역학, 역학관계 이런 것들이 전부 전부 달라요. 열 곡 있으면 열 곡이 다 달라요. 그래서 한 곡을 할 때마다 약간 저는 스스, 혼자 스스로 어, 내적으로 약간 연기를 펼치거든요. 아시는 분 아시다시피 제가 그 어렸을 때 그 연극영화과 출신이잖아요. 그래서 원래 배우를 하려다가 가수가 농담이고요. 어쨌든 그 이 되게 함축적인 스토리를 어, 이 짧은 시간 안에 최대한 뭔가 전달해드리고 싶은 이런 욕심, 뭐 이런 생각들이 항상 있기 때문에 한 곡 끝날 때마다 영화 보는 것 같은 어, 마음가짐이 되게 좋아요. 되게 어, 이 노래가 끝나서 후련하기도 하고 되게 쓸쓸하기도 하고 뭔가 어, 여운이 남기도 하고, 그래서 약간 그리고 어쨌든 어, 이 노래마다 다 얘기하고 있는 화제가 있는데 그게 전부 제가 역할을 해야 되는 거니까 어, 사실 무대에서는 약간 다중이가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어, 어, 그런 특히나 제 노래는 되게 이 드라마티, 드라, 드라마틱한 구성을 가지고 있는 노래들이 많다 보니까 훨씬 더 심한 것 같은데, 어, 어렸을 때 막 노래들을 많이 듣고 심취했을 때 보통 이별 노래 같은 거 들으면 스스로의 상황과 아주 조금이라도 공통점 있는 가사들이 마치 내 얘기처럼 들리고 가슴을 이렇게 후벼 파고 이런 노래들이 있잖아요. 특히나 제 노래가 사랑에 관련된 노래들, 남녀가 되게 예쁘게 사랑하는 노래들보다는 보통 이렇게 아프게 헤어지고 어떨 땐 하늘나라로 보내고 막 이런 <laughs> 그런 가사들이 되게 많으니까 음, 간혹 가다가 객석을 보면 혼자서 이렇게 울고 계시는 분들이 계신데 어, 또 제가 아무리 슬픈 노래를 불러도 아랑곳하지 않고 딱 붙어서 아주 해맑게 웃으면서 애정 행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막 이, 이 공간 안에 파도가 치는데요. 어, 제 일이 이런 것이잖아요. 어떤 스토리를 여러분께 어, 저를 통해서 전달해드리는 역할이잖아요. 그래서 이 무대라는 것이 주는 마법 같은 것들이 항상 있는 것 같아요. 어, 때로는 좌절하게 하고 때로는 사람을 북돋게 만들고 있는 이곳에서 제가 이십삼 년 동안 노래할 수 있는 것들은 모두 다 여러분 덕분이니까요. 제가 더 잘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여러분과 함께 부르고 싶은 노래입니다. 베개야 들려드릴게요.